이번 영상에서는 해당 과세연도의 상시 근로자 수가 전년도 상시 근로자 수보다 감소하여 고용을 증대시킨 기업에 대한 세액공제를 삼 차년도만 받을 수 있는 경우를 예시로 하여 관련 서식들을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시는 다음과 같으며 이천이십일 년 대비 근로자가 감소하였고 이천이십 년보단 근로자가 증가한 케이스입니다. 고용을 증대시킨 기업에 대한 세액공제는 조특법 서식 일에 있는 고용증대 기업에 대한 공제세액 계산서 메뉴부터 작성합니다. 그럼 일 차년도 세제지원 요건 항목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용을 증대시킨 기업에 대한 세액공제는 해당 과세연도의 상시 근로자 수가 전년도 상시 근로자 수보다 증가한 경우에 증가한 인원에 대해 세액공제하는 것으로, 이번 사례는 이천이십일 년보다 이천이십이 년에 상시 근로자가 두 명 감소했으므로 일 차년도 세액공제를 받을 수 없습니다. 따라서 일 차년도 세제지원 요건에 일 번 상시 근로자 증가인원 및 이 번 청년 등 삼 번 청년 외의 상시 근로자 증가인원 항목들은 작성하지 않습니다. 다음으로 이 차년도 세제지원 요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년도 세액공제는 이천이십이 년과 이천이십일 년을 비교해 상시 근로자 수가 감소하지 않았다면 이천이십일 년 최초 공제분을 추가 공제받는 건데요. 이 또한 이번 사례에서는 이천이십일 년보다 이천이십이 년에 상시 근로자 수가 감소했기 때문에 이 차년도 공제를 적용받지 못합니다. 따라서 이 차년도 세제지원 요건의 항목들도 작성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지금처럼 전체 상시 근로자가 감소한 경우에는 조특법 제이십구 조의 칠, 제이 항에 따라 공제받은 세액에 상당하는 금액을 법인세로 납부해야 합니다. 근로자 감소에 따른 추징세액은 현재 서식이 아닌 추가납부세액계산서 육 번에 작성하므로 이 부분은 잠시 후에 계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삼 차년도 세제지원 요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차년도 세액공제는 이천이십이 년과 이천이십 년을 비교해 상시 근로자 수가 감소하지 않았다면 이천이십 년 최초 공제분을 추가 공제받는 것으로 이는 중소, 중견기업만 해당합니다. 이천이십 년 전체 상시 근로자 수는 여덟 명이고 이천이십이 년 전체 상시 근로자는 열한 명으로 감소하지 않아 삼 차년도 세제지원 요건을 충족했으므로 이십이 번과 이십삼 번을 입력해 이십사 번 상시근로자 증가 인원을 반영합니다. 그리고 일 차년도 대비 상시근로자 감소 여부를 부로 선택합니다.
다음으로 일 차년도 대비 청년 등 상시 근로자 수 감소 여부를 선택하는데 이천이십 년은 다섯 명, 이천이십이 년은 여덟 명으로 감소하지 않아 해당 항목도 부로 선택합니다. 전체 상시 근로자와 청년 등 상시 근로자가 감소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천이십 년 최초 공제분을 모두 추가 공제 받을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에 받았던 최초 공제분을 이십오 번과 이십육 번에 각각 입력하는데요. 이는 이천이십 년에 작성한 고용증대 기업에 대한 공제세액 계산서를 보고 입력합니다. 이천이십 년에 청년 등 상시 근로자 증가에 따른 세액공제액 삼천삼백만 원, 청년 외 상시 근로자 증가에 따른 세액공제액은 천사백만 원으로 해당 금액을 올해 신고서에 입력합니다. 삼 차년도 세액공제액은 사천칠백만 원이 되고 최종적으로 이천이십이 년에 발생한 고용증대 기업에 대한 세액공제액도 사천칠백만 원이 됩니다. 고용증대 기업에 대한 세액공제 계산서에서 세액공제액을 계산했으므로 다음으로 공제감면 추납세액에 있는 세액공제 조정명세서 삼 번을 작성합니다. 먼저 일 번 공제세액 계산에서 새로 불러오기를 클릭해 공제 대상 세액을 불러옵니다. 십팔 에프 코드에 공제 대상 세액이 반영되고 다음으로 이 번 단기 공제세액 및 이월액 계산으로 이동합니다. 코드란에서 코드 도움받아 고용을 증대시킨 기업에 대한 세액공제를 선택해 적용합니다. 그럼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사업연도로 일 번 공제세액 계산에 반영된 공제대상 세액이 요 공제세액과 단기 공제대상 세액의 단기분에 반영됩니다. 이월액이 있다면 다음 라인의 사업연도와 금액을 입력합니다. 이월분 세액은 백팔 번 이월분에 입력하고 이월연도에 따라서 백십 번 일 차년도부터 백십구 번 십 차년도까지 해당되는 차수에 입력합니다. 이때 백팔 번 이월분 금액과 각 차수년도에 입력하는 금액은 반드시 일치하게 입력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회사는 이월된 세액은 없다고 가정하겠고, 다음으로 최저한세 적용에 따른 미공제 세액이나 그 밖의 사유로 인한 미공제액을 입력하는데요. 고용을 증대시킨 기업에 대한 세액공제는 최저한세를 적용받으므로 최저한세 적용에 따른 미공제 세액을 계산하기 위해 현재 메뉴는 저장하고 다음으로 최저한세 조정계산서를 작성합니다. 최저한세 조정계산서는 법인세과세표준 및 세액조정계산서의 데이터가 불러오기 때문에 먼저 법인세과세표준 및 세액조정계산서를 작성해 저장합니다.
그리고 최저한세 조정계산서에서 새로 불러오기 하여 데이터를 반영하는데요. 이때 백이십사 번 세액공제는 세액공제 조정명세서 삼 번 메뉴 이 번 당기 공제 세액 및 이월액 계산에 작성된 금액이 불러옵니다. 최저한세율은 중소기업과 일반기업 구분에 따라 반영되며 조정감은 감면 후 세액의 차감세액이 최저한세 적용 대상 공제감면 전 과세표준에 최저한세율을 곱한 세액보다 작을 경우 발생하는데요. 현재 회사는 감면 후 세액의 차감세액이 더 크기 때문에 조정감이 발생하지 않았으며 최저한세 조정계산서를 저장합니다. 만약 조정감이 발생했다면 해당 금액을 세액공제 조정명세서 삼 번, 이 번 당기 공제세액 및 이월액 계산에 백이십일 번에 입력하고 당기 공제 대상 세액에서 차감하여 공제세액을 계산합니다. 현재 회사는 최저한세 적용에 따른 미공제세액이 없기 때문에 당기 공제 대상 세액 전액을 공제받을 수 있습니다. 세액공제액은 확정되었으므로 상시근로자 감소에 따른 추징세액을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추징세액은 공제감면 추납세액에 있는 추가납부 세액계산서 육 번에 작성합니다. 고용을 증대시킨 기업에 대한 세액공제의 추징세액은 주황색 삼 번 공제감면세액에 대한 법인세 추가 납부액에 입력하며 해당 금액은 직접 계산하여 입력합니다. 추가 납부액은 조세특례 제한법 시행령 제이십육 조의 칠, 제오 항의 각 호에 따라 계산하는데요. 현재 회사는 이천이십일 년 대비 이천이십이 년에 전체 상시 근로자 수와 청년 모두 감소했으므로 제일 호의 과목 중 그 밖의 경우로 계산합니다. 최초로 공제받은 과세연도 대비 청년 등 상시 근로자의 감소한 인원수는 이천이십일 년은 아홉 명, 이천이십이 년은 여덟 명으로 한 명이고 법 제이십구 조의 칠, 제일 항 제일 호의 금액은 청년 등 일 인당 공제금액으로 천백만 원이 됩니다. 그리고 최초로 공제받은 과세연도 대비 청년 외 상시근로자의 감소한 인원수는 이천이십일 년은 네 명, 이천이십이 년은 세 명으로 한 명이고 법 제이십구 조의 칠, 제일 항 제이 호 금액은 청년 외 일 인당 공제금액으로 칠백만 원이 됩니다. 따라서 감소한 청년 인원 한 명에 천백만 원을 곱한 금액과 감소한 청년 외 인원 한 명에 칠백만 원을 곱한 금액을 더해 추가 납부액은 천팔백만 원이 됩니다. 구분을 입력하고 공제 감면받은 연도에 이천이십일 년을 입력합니다. 그리고 추납사유와 공제 감면세액을 입력합니다.
그럼 미납일수 계산 팝업이 나오는데요. 고용을 증대시킨 기업에 대한 세액공제의 추가 납부액을 계산할 때는 이자상당가산액을 계산하지 않으므로 해당 화면은 닫아줍니다. 작성을 완료했으므로 저장합니다. 세액공제 조정명세서 삼 번과 추가납부 세액계산서 육 번에 세액공제액과 추가 납부액이 확정되었으므로 해당 금액들을 공제감면세액 합계표 갑을에 반영합니다. 상단 새로 불러오기를 이용해 금액을 불러올 수 있는데요. 고용을 증대시킨 기업에 대한 세액공제는 갑탭에서 최저한세 적용 대상 공제감면세액 항목에서 확인하며 당기 발생액과 공제세액이 반영된 부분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 납부액은 을탭에서 확인하며 주황색 오 번 추가 납부세액의 백팔십삼 번 구분에 반영됩니다. 대상세액은 불러오지 않으므로 직접 입력하고 해당 메뉴를 저장합니다. 공제감면세액 합계표 갑을에 작성된 세액공제액과 추가 납부액은 법인세과세표준 및 세액조정계산서에도 반영합니다. 새로 불러오기하여 세액공제액은 백이십일 번 최저한세 적용 대상 공제감면세액에 반영하고 추가 납부액은 백삼십삼 번 감면분 추가 납부세액에 반영합니다. 그리고 올해 세액공제 대상 금액이 발생했다면 세액공제 신청서를 작성해야 합니다. 상단 새로 불러오기를 이용해 세액공제 조정명세서 삼 번에 작성된 고용을 증대시킨 기업에 대한 세액공제 대상세액 및 공제세액을 불러옵니다. 세액공제 신청서는 이월분 세액공제액밖에 없다면 작성하지 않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고용을 증대시킨 기업에 대한 세액공제는 농어촌특별세 과세 대상으로 세액공제 받은 금액의 이십 퍼센트를 농특세로 납부해야 하는데요. 프로그램에서는 농어촌 특별세 신고 지방소득세에 있는 메뉴들을 작성하며 이중 농특세 감면세액 합계표부터 작성합니다. 해당 메뉴에는 농특세 과세 대상인 비과세, 소득공제, 그리고 공제 감면세액을 구분해 작성합니다. 새로 불러오기를 이용하면 공제 감면세액 합계표 갑을에 작성된 금액을 불러올 수 있는데요. 고용을 증대시킨 기업에 대한 세액공제는 구 번 세액공제 구분에 있으며 금액이 맞게 불러왔는지 확인하고 저장합니다. 다음으로 농특세 과표 및 세액조정계산서를 작성합니다.
법인 유형은 일반 법인으로 선택해 확인을 누르면 농특세 감면세액 합계표에 작성된 금액이 불러와 반영됩니다. 만약 농특세 감면세액 합계표의 금액이 수정되었다면 상단 새로 불러오기를 이용해 다시 불러옵니다. 불러온 세액공제 금액을 과세표준으로 이십 퍼센트를 곱해 세액이 계산되고 저장한 후 농특세 과표 및 세액신고서를 작성합니다. 새로 불러오기를 클릭해 농특세 과표 및 세액조정계산서에 작성된 과세표준과 산출세액을 불러와 반영합니다. 그리고 청년 및 청년 외 상시 근로자 감소로 인해 추가 납부세액이 발생했으므로 이전에 납부했던 농어촌 특별세는 환급받아야 하는데요. 해당 금액은 십일 번 기납부세액란에 직접 입력합니다. 환급받는 세액은 추가 납부액의 이십 퍼센트로 계산한 금액으로 천팔백만 원의 이십 퍼센트인 삼백육십만 원을 입력해 서식 작성을 완료합니다. 지금까지 해당 과세연도의 상시 근로자 수가 전년도 상시 근로자 수보다 감소하여 고용을 증대시킨 기업에 대한 세액공제를 삼 차년도만 받을 수 있는 경우를 예시로 관련 서식들을 작성해 보았는데요. 설명드린 대로 고용증대기업에 대한 공제세액 계산서를 작성하여 신고할 경우 홈택스에서 변환할 때 경고문구가 발생하므로 해당 내용 확인 후 전자신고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